아, 여기까지 걸어갔죠?
오, 잡아 굴러, 오. 안녕하세요.
아니요.
약간 신부처럼 입으셨네요.
이거 레전드 아이템입니다.
레전드 아이템 2다? 라고 하신 건가요?
아니, <laughs> 레전드 아이템?
네.
끊겨가지고.
갑자기 반말하시길래 좀 당황했어요, 방금.
아니, 눌러 말하기 했어가지고.
어디 가실까요?
어디 갈까요?
오, 레벨 굉장히 높으시네요.
아닙니다. 빨리 골라주세요.
뭐야, 따라가게. 아니지, 이거 아니지. 또 언제 내린지 잘 몰라요.
아, 예.
아, 오케이. <laughs> 하나, 둘, 셋. 저기까지 내 팀이에요, 총.
빠꾸, 빠꾸.
<laughs> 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?
빠꾸, 빠꾸. 아니, 느리잖아요, 2번님.
<laughs> 아니, 네, 저 1번님이에요.
아, 1번님. 아, 뭐가 없다.
나 그거 없어요.
뭐요? 방어구?
네. 뭐 입고 계신 거 벗어주시면 안 돼요? 아, 있네? 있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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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근데 저 눈이 없는데?
나도 눈 없어요.
그럼 어떻게 가요?
네, 뛰어서 가죠?
아니, 아니. <laughs> 가면 개죽음 당할 것 같은데.
아이, 절대, 절대, 네버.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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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에헤. 아, 배율이 없어.
배율 없어요?
네.
제가 4배 드릴게요.
아니, 어차피 뭐 쓸 것도 없어갖고.
드릴게요. 왜 거부하세요?
좀 이따, 좀 이따.
아, 지금 드리고 싶은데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자,
마실 거 있죠?
마지막 하나 있어요. 몇 개 있어요?
두 개, 세 개.
그치, 왠지 없더라.
가서 드릴게요. 살아있으면.
<laughs> 아, 지금 빠른 달리기가 필요해요, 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.
드릴게요, 드릴게요.
네. 오케이, 나이스. 한 번씩 설득하셔야지 주시네요.
그럼요, 그럼요.
그러니까 약간 두세 번은 여쭤봐야 하시네요.
맞아요, 맞아요.
말도 두 번씩 하시고.
맞아요.
<laughs> 저 뚝배기가 없어요.
뚝배기요?
머리 주실 수 있어요?
안 돼, 안 돼.
아, 왜요? 한번 바꿔요, 저랑. 올인원 까신 거 아니에요?
저 안 깠어요, 아직.
그럼 까서 주시면 안 될까요?
싫어, 싫어.
<laughs> 아, 왜 이건 안 주지? 혹시 본인이 굉장히 섹시하신가요?
아니요?
예, 섹시 유미 20이라고 써있는데.
아,
아, 아까 끝인가요?
말하려다 말았어.
나 말해줘요, 뭔데.
아, 아니, 아니.
섹시하다는 거죠?
No, no. 혹시 MBTI 뭐예요?
네. 저요, INTP.
에? 진짜요? E일 것 같은데.
어색함을 참지 못해서 말을 하는 거지 굉장히 I입니다.
전 어색한 게 좋은데.
말씀해주세요. 방금 하려고 하셨던 말.
몰라요, 몰라.
왜 말 꺼내놓고 모른 척해요?
까먹었어요, 까먹었어요.
아, 다시 물어볼게요. 그러면 혹시 본인이 섹시하신가요?
아니, <laughs> 지금, 아, 강요하시는 거예요, 지금?
<laughs> 이거 지금 두 번째 물어보는 거 이제 막 대답해줄 때 됐어. 약간 말씀해줄 때까지 집요하게.
빨리 가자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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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었어, 빨리 있었어. 빨리, 빨리, 빨리.
<laughs> 첫 소리 끄면 안 될 것 같은데?
또 건데요?
어? 그럼 나도 써야지 그러면.
나이스.
어? 저기 뭐야, 세웠네 저기.
에?
세웠는데?
죽었잖아요.
어, 죽었어요? 누구한테? 파밍 중이시구나.
뭐지?
아직 지금 배경화면이 파란색이라서 못 봤나봐요.
<laughs> 아,
네, 당신을 만나니 온 세상이 파랗게 보이네요. 뚜뚜루. 근데 게임 끝나고 보면 내가 딜량도 높고 막 이런 거 아니겠죠?
에이, 절대 안 질 자신 있다.
<laughs> 막타만 치시고 막 이런 거 아니겠지?
아, 여기까지 걸어갔죠? 어?
오오오오오오, 잡아 굴러! 오오오, 씨.
<laughs>
죽을 뻔했어, 진짜.
아, 어,
아니, 와, 씨, 간 떨어질 뻔했네.
마실 거 필요해요?
저 하나 있어요.
일로 와봐요.
와, 하나하나 챙겨준 여자 어떤데?
손이 많이 가시네요.
아니, 파밍 다 하고 <laughs> 지금 나한테 넘겨주는 거잖아요.
제가 죽였잖아요.
딜량 내가 더 높다니까요?
그거는 이따 끝나고 보시죠.
나 여기까지 걸치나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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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야, 그만. 오, 나이스.
오, 아, 인이잖아요.
<laughs>
집으로 갈까요?
혹시 유승호 데뷔작의 집으로라는 영화를 아시나요?
알아요. 할머니 나오는 거 아닌가?
30살 확인.
<laughs> 30살이요?
30 이상 확인. 계란 한 판이시네요.
아니거든요.
<laughs> 뭘 아니야, 지금 나이 다 나갔는데.
아직 청춘인데 뭔 소리예요?
아프니까 청춘이시죠? 지금 찔려서 아프시죠?
아픈 데는 많죠.
<laughs>
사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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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운드.
아, 어디서 쏘는 거야? 아니, 너 밖에 찍어줘요. 고마워요. 딜량 한번 보실래요?
길 보시죠.
진심 모드로 갑니다.
안 나오네?
이거.
요 다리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20은 무슨 뜻이에요?
20살.
에?
오!
에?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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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 아, 제발. 살려줘.
나이스.
잡았어?
아니요, 멀리서 잡아줬어요.
나이스. 배율 있나요, 거기?
아, 아, 그리고 왔어.
<laughs> 귀엽네. <laughs> 사배 쓰세요, 쓰세요. 어어어. 아, 이걸 잠고?
에, 안 돼, 안 돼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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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와, 씨, 너무 느려. 론이 너무 느려. 아, 론이 너무 느려.
2살.
오케이, 가고 있어.
어, 어, 어. 보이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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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죠.
보여, 봤어요, 봤어요.
나이스. 어머나. 저기, 저기, 여기, 여기, 여기.
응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응, 여기.
안, 우리 못 봤네.
어, 본 거 같은데? 어, 뒤인데?
아, 뒤인데? 우리 뒤에 있는데? 바로 옆에? 아니야. 아, 이걸 또 확키를. 와우. <laughs>
빨리 더 연습하세요. 전 잘 테니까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다음에 우리 또 좋은 모습으로 만들도록 해요.
네. <laughs> 네, 수고하셨어요.
혹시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물어볼게요. 그 섹시에 대한 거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?
아, <laughs> 몰라요.
너무 궁금해서 그래요.
안녕히 계세요.
아, 들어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네, 바이. 이렇게 해서 네, 또 한 번의 유튜브 각을 뽑았네요. 랜듀를 돌릴 때마다 유튜브 각을 뽑는 그냥 제작소, 유튜브 각 공장, 설비부터 제품까지 완벽하게 나오는 이 늘벼락 유튜브. 많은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아, 근데 그 섹시 진짜 궁금하다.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말을 하려다 마는 거고, 두 번째는